세 가지로 이루어진 것. 그래서 우리는 옛날부터 의식주라고 했습니다. 의, 입고, 식, 먹고, 주, 사는 것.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우리는 의식주인 것이 히브리 사람들은 식음의가 되더라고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걱정하지 말라. 세 가지를. 뭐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아니, 식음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사람들이 잘 그 구성 요소들을 뽑아낸 것 같고 상당히 사이언티픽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전신갑주, 이 부분들을 성도님들께서 이해하고 또 암기하기 좋도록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세 가지는 그냥 허튼 만든 것이 아니고 보통 신학자들이 신앙의 세 가지 구성 요소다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지식이고, 두 번째가 동의하는 것, 세 번째가 신뢰하는 것입니다. 올해 그 줄타기 기록이 깨졌습니다. 그랜드 캐년을 줄타기로 건너셨잖아요. 근데 옛날에 아마 나이아가라 건널 때쯤에 이러한 것 같아요. 정확하지는 않은데 그 줄타기 곡예사가 이렇게 줄을 걸어놓고 거기 모인 관중들한테, 자, 내가 여기 이거를 건너서 어 이제 그 큰 긴 장대 꼭 가지시잖아요. 밸런싱 하시려고. 근데 건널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건너봐야 알지요. 이렇게 이제 관중들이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못 믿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분이 저벅저벅저벅 하더니 그 참 우리도, 우리는 보기만 해도 무서운데 그 위에서 줄을 쳐놓고 갔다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관중들한테 물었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여기를 갔다 올 줄로 아십니까? 그러니까 아, 다 안다 그러는 거예요. 직접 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내가 이 부분들을 안전하게 할 줄을 믿으십니까? 다 믿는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서 내 등에 업혀서 여기 한번 갔다 오실 분 계십니까? 이러니까 어떻게 할게요? 미쳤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우리 신앙생활이 그거 같아요. 성경책 읽고 다 알아요. 그리고 뭐 박수 치고 뭐 기도하고 주여 삼창하고 전부 다, 다 동의한다 그래요. 근데 사실은 진짜 믿느냐? 진짜 예수를 신뢰하느냐? 그러면은 미쳤수? 라고 얘기하는 것이 어쩌면 이십일 세기 크리스천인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꼭 믿으셔야 돼요. 그래야 신앙이 이루어집니다.
여기까지만 해서 이것이 오늘 주안점이 아니니까 세 가지를 전제로 해서 일단 본문을 분석을 좀 해야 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도 이렇게 많이 개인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 가끔 질문도 받고 같이 이렇게 성경 공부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우리 국민학교 때 배운 겁니다. 국민학교 때 선생님께 손바닥 맞았죠, 다들. 왜 맞으셨습니까? 숙제 안 해와서 맞으셨죠. 선생님이 숙제 뭐 내주셨습니까? 아니, 그 전체 대강하고 문단 나누기 해오라는데 안 해오셨잖아요. 내가 하기 싫어서 안 했습니까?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형편이 못돼서 표준전과를 못 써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해온 애들은 전과가 있었던 애들이고, 아, 그 전과 말고요, 이 전과요. 전과 있는 사람들은 전체 대강 베껴오고 문단 나누기 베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일날 왜 손바닥 때리면서 그것을 가르쳐 줬느냐? 모든 글을 읽는 것의 기본입니다. 성경책도요, 전체 대강, 문단 나누기를 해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는지 압니다. 학자들은 오늘 봉독해 주신 이 십일 절부터 십팔 절을 사실은 저 위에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잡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설교자들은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잡습니다. 그 앞뒤로 빼고요. 그랬을 때 이것을 두 파트로 나누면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싸움의 실체가 뭐냐라고 하는 부분들을 설명을 두 번 걸쳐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바로 사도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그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그것이 뭐냐면 똑바로 해라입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면 지식과 동의와 신뢰로 이루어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 그것이 언제 어디서 쓰일지 몰라요. 그래서 늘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에 유대 사람들은 일 년에 세 번만 모였는데 왜 이십일 세기 이 바쁜 세상에 현대 크리스천들은 적어도 쉰두 번 일 년에 모이느냐면요, 그거를 준비하고 연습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심지어는 이 제도가 너무 확실하다는 것을 알아서 불교에서는 매일 수행하시는 분들도 매 주일 모여서 참불가하시고 또 예불 드리시고 하는 거를 그대로 본따서 하시고 있으세요. 상당히 훌륭한 시스템인데 결국은 이것의 원조인 크리스천들이 이거를 잘 훈련하고 준비하지 않으면요, 어쩌면 선두를 뺏길지도 모릅니다. 사실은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많이 그래, 이 좀 앞뒤가 바뀐 것 같아요. 어쨌든 사도 바울이 하시고 싶은 메시지, 이 부분들은 결국 준비하랍니다. 비유적으로 예를 들자면은 살 다 그슬러 놓고 썬블럭 발라봤자 무슨 소용 있냐는 겁니다. 만일에, 눈 열어주세요. 만일에 살이 타서 아프기 싫다면 햇빛에 나가기 전에 썬블럭을 발라야지요. 그것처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고 싶다 하면 이거를 하랍니다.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요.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서라 그랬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조금 그것이 제대로 드러나 있지 않은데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문장입니다. 원어로는. 그렇게 해가지고 그 앞에 명령문입니다. 그러니 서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서느냐라고 해서 탁탁탁탁 네 가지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똑바로 하라. 두 번째는 뭐냐면 가져라 그겁니다. 이 네 가지로 쫙 서고 그 다음에 두 가지를 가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네 가지 두 가지를 합쳐서 흔히들 설교에서 목사님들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전신갑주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러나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수준이 높으시니까 전신갑주, 그건 이제 목사가 잘 세 가지로 정리를 해 드릴 테니까 결국 포인트는 뭐냐? 제대로 서고 제대로 가져라 하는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거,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제대로 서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거죠. 오죽하면 사도께서 문장으로 명령문으로까지 말씀하시면서 서라! 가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미 전신갑주에 대해서는 여러 고명하신 목사님들을 통해서 설교를 들으셨으니까 무슨 뜻인 건 다 빼고 기억하기 좋게 묶음으로만 잘 정리해드린 다음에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머리서부터 쭉 내려오면은 투구가 있고 호심경이 있고 띠라 그러는데 오늘날 혁대 같은 건데 옛날 사람들은 어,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그 있는 사람들만 내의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띠를 가지고 뭘 가냐면 이제 앞을 가리는 거예요. 옛날엔 군인들 보면 앞치마처럼 그렇게 된 거 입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띠라고 하는 것은 이 배꼽부터 시작해가지고 사태를 가리고 정갱이까지 쭉 커버하는 이 전체, 이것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신발, 가죽끈으로 이렇게 얼기설기 해가지고 앞으로 두 번 묶고 그다음에 뒤꿈치로 해가지고 한 번 묶고 하는 거 있죠. 그 다음에 손에는 방패, 그리고 다른 손에는 칼, 이 여섯 가지. 이게 전신갑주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마지막 장에서 이 전신갑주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왜 이것을 말씀하셨을까요? 뭐 구원부터 시작해서 성령까지 뭐 어디에다 빗대어 말씀하셔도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왜 전신갑주, 당시 로마 사람들의 그러한 군장, 한국 군인들식으로 얘기하면 완전 군장을 하는 것에 빗대어서 말씀하셨냐면 당신이 지금 로마 옥인데 이런 저 지하의 감옥이 아니고 요즘 말로 하면 가택연금 상태 아닙니까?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보면. 그러니까 가택연금 상태에서 매일같이 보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로마 병사들이에요. 자기를 지키고 있는 로마 병사들. 아, 맞다. 그래서 거기에 착안하신 것 같아요. 옛날에 우리 민주화 운동 하시던 어르신들께서 그 오늘같이 날 더운 날이면은 콩국수라든가 또 물냉면 시원하게 해가지고 자기 지키고 있는 군사들한테 그렇게 했듯이 사도 바울도 이렇게 자기를 지키고 있는 군사를 보면서 아, 맞다. 저거구나. 믿는 사람들이 군사일 때는 저렇게 채비를 해야 되는구나 해가지고 착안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 부분들을 오늘 세 가지로 줄여서 꼭 기억하십사 하고 이 돌아가시는 날까지 꼭 기억하십사 해서 이것을 지식, 동의, 신뢰로 같이 묶어드립니다. 어, 플라톤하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입장이 좀 달랐기 때문에 그, 그 이제 나중에 그쪽 파에 따라서 얘기가 달랐는데 우리의 지식은 어디에 형성되는 것이냐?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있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뭐 하나로 묶죠. 뭐, 뭐 양쪽 다 편가르기 할 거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구원의 투구, 의의 호심경, 자, 좋습니다. 이것을 지식으로 묶습니다. 예, 결국 상반신, 머리부터 상반신을 가리는 것을 지식으로 하겠습니다. 밥 먹고 책 읽고 하는 일들이겠죠. 그 다음에 이어서 동의, 결국은 배심이 두둑하면서 우리가 그래야지 일도 할 수가 있고 또 무슨 활동도 할 수가 있을 때 결국은 우리 성도들이 나아갈 것은 진리에 대한 동의다. 그리고 평화에 대한 동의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을 이 허리띠와 신발, 뭐 간단히 얘기하면 반바지같이 앞치마같이 생긴 그것과 이 하체를 가리는 것. 결국은 우리들의 부끄러운 일들을 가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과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이 좋다라고 내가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아멘 하는 것. 그게 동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국 현대 크리스천들한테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과연 믿음이 있느냐? 음? 과연 믿음이 있느냐? 과연 성령의 검을 갖느냐? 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느냐? 라고 하는 것. 결국은 우리들이 주를 신뢰하느냐 하는 이 부분들은 우리 믿음의 문제요. 우리가 성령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상해가지고 여섯 개가 날도 덥고 다 외우기 힘드시니까 세 개로 외우시라고 이렇게 연관해서 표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주 목적이 뭐냐? 결국은 우리들이 모여가지고 교회가 돼야 돼요. 교회가 돼야 되는데 좋은 교회가 돼야 된다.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려면은요, 여기에 모이신 한 분 한 분들이 훌륭한 군사들이 돼야 돼요. 그러나 훌륭한 군사가 혼자는 설 수가 없어요. 아마 고대 서양 사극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태리 사람들 사실은 중간키입니다.
중키예요. 남구랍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전 세계를 지배했느냐. 같은 남쪽에 있는 그리스 사람들을 앞 누르고 어떻게 전 세계를 통일을 했느냐. 거기서 이분들은 이분들의 그 창에 그리고 방패에 따른 전술을 얘기합니다. 아마 이런 부분들은 이제 조금 사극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에베소 다음에 빌립보서 일 장에 나오는데 일렬로 서서 일심으로라고 하면서 내가 아무리 훌륭한 군인이라도 먼저 뛰어나가면 안 돼요. 내가 아무리 옹졸한 쫄병이라도 뒤에 처지면 안 돼요. 왜요? 나 한 사람 먼저 뛰어나가고 나 한 사람 뒤에 처지면 전열이 흐트러져가지고 질 수밖에 없어요. 체격 조건이 안 됩니다. 그 게르만족들은 그냥 이런 해머를 가지고 그냥 갖다 그 괴력 같은 사람들. 제가 이십 대 때 독일을 갔는데 독일 가니까 제 여기 어깨가 그, 그, 그 사람들 엉덩이에 오더라고요. 얼마나 기가 질리던지 거기다 노란 머리에 파란 눈에 이렇게 내려보는데 어휴 정말 이게 아주 그냥 기가 푹 죽더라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 옛날에 머리를 길고 그냥 세수도 안 하고 그냥 무럭무럭하면서 그냥 해머를 가지고 덤비는데 중키인 로마 사람들이 어떻게 당합니까? 당하는 길이 하나밖에 없어요. 일렬로 서서 한 번에 팍 막아버리는 겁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우리한테 얘기하는 게 그거고 결국 에베소서의 메시지가 그겁니다. 당신들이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다면 일심으로 서서 개인 완전 군장하는 건 당연하고 공동체로 하나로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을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면 당신들이 진정한 크리스천일진데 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으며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매일매일 나에게 말씀을 주셨고 나아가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와 말씀을 받은 우리들이 무시로 날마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느냐. 당신들의 문제만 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의 문제, 교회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결국 나와 같이 이 작은 공동체 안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문제입니다. 나아가서는 그것이 넓어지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문제예요. 더 넓어지면 우리가 두고 온 조국의 문제예요. 더 넓어지면은 우리가 살다갈 이 우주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결국 여기에서 당신들의 진정으로 싸워야 될 그 싸움의 실체가 누구이고 무엇이면서 제대로 기도할 제목이 무엇인가 하는 부분들을 아는 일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바로 똑바로 해라 해가지고 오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싸우는 거가 일반적으로 이제 전쟁사 이런 거 말고 영적으로 싸우는 거가 잘 안 나오는데요. 바로 이 신약에서는 에베소서에서 한번 나오고 구약에서는 다니엘서에 한번 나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영적인 싸움의 실체를 내가 이해하고 또 이 전신갑주를 입을까라고 하는 그런 점들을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 우리 다 함께 다니엘서 찾아서 교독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이르기까지 다니엘서에서는 그 이후의 역사와 유대 역사가 그대로 예언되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 적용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성도님들께서 오는 일주일의 삶 속에서 우리들이 오늘 받은 말씀, 내일 받을 묵상 말씀 이런 것을 통하여서 과연 우리의 신앙의 지식은 어떠한가, 우리의 신앙의 동의는 어떠한가, 나아가서는 우리의 신앙의 신뢰함은 어떠한가 하는 이것을 잘 연습하고 훈련 받으신 후에 말씀을 들으시면서 기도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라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면 악한 마귀 원수가 절대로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사업장 그리고 우리 교회 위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